와, 이거 지금 좌측에 쫙 늘어진 거 보세요.
와, 이걸 그냥 미드 샷을 쏩니다.
여기거든요. 네.
이걸 쏩니다. 그냥 민성.
설마 이거 잡혀요? 와!
와!
잡혔어요!
그리핀!
투하트!
거리가 좀 돼서, 그리고
아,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. 위쪽에 북부 쪽에서 그리핀이 강세를 엄청 띄우면서 예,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고, 근데 그 옆에 인트!
인티가 와!
와, 투탭!
투탭!
와, 이거 맞는 거 봤어요?
샷 들어오는 속도 보세요.
예. 피격판 막 완전히 그냥 가로지르고 있습니다.
예.
멀리서 아, 이런 쐐기타!
와, 그리핀!
결정타예요.
야, 좀 멀리 보고 있었습니다.
래쉬 막내 둘. 엘리먼트 미스틱 많이 어려워졌는데요. 그리핀 조금씩 조여갑니다.
그래도 이게 연막탄이 살아있을 때 계속 전진하면서 사격을 하는 게 그나마 가능성이 있거든요.
일단 한쪽으로 총알새를 계속 지금 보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움직임이 굉장히 한정적, 이게 완전히 봉쇄해두고 있습니다.
네. 상대방을 조여버려서 숨을 못 쉬겠어요, 제가.
아, 다운이에요. 남은 래쉬 여기서 자기장 바깥이거든요.
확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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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킬!
자, 체력 24 6. 아, 여기까지 마무리.
아, 그리핀!
그리핀
쏘는 거니 고개도 못 내밀어요, 이거는.
앞에 VR로가 단단하게 틀어 막고 있거든요.
VR로 기블리는 시간 좀 지체가 되더라도 이거 완벽하게 살리면서 가는 게 중요하죠.
오, 엘리먼트 미스틱?
요!
근데 여기에 사실 그리핀.
이거 좀 세게 들어왔는데요? Two tap!
자, 박내 일단 two tap 눕혔는데, 자, 확킬.
근데 이거 사방에 그리핀이거든요? 사방에 그리핀이에요, 사방에.
그렇죠.
아, 각이 너무 넓어요!
민수원 포탑. 아, 심지어
정리가 될 것 같은데요, 엘리먼트 미스틱.
킨 교환은 이뤄졌는데 확킬까지의 교환까지는 일어나지 않았고, 아프리카 프릭스 진출하는데 VSG 그리핀 뭐 계속 쏴주고 있죠.
야, 마술 한번 보이나요?
근데 잠깐만요.
쏘는데 맞아요, 지금.
피아즈 지금 접근하거든요. VS 쪽 피아즈 뒤잡았어요!
예. 오!
오, 멘탈!
맙소사. 아니, 이거는 VSG 끝나는 샷이었거든요?
그렇죠.